응, 맞아.
돌도끼는 일단은 대비해서 뭘 대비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clears throat> 근데 니마 도끼로는 안 싸움? 도끼 왜 도끼 데미지 고인데 도끼 철도끼 안 쓸 거임?
일로 오셈. 빨리 우리 공격 가야 됨.
<laughs> 다 맞추고 있네? 쟤네 고슴도치 실화야? 갈 때 되면 말해주사. 쟤 다이아 모자다. 저거 너의.
아, 없음. 공격해, 공격해. 오케이, 한 명 죽이고. 케어. 형아가 죽여, 형아가 죽여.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죽었어.
내가 이거 좀 쓸게.
나의 희생을 잊지 마라.
뭐야, 니 어디 갔어?
나 죽었어. 나 싸우다가. 내가 그래서 한 명 죽인 거잖아.
아.
나 안 죽였으면 형은 죽었어.
야, 근데 그 철바지가 세니 금바지가 세니?
어. 당연히 철바지가 세지.
그렇지?
어.
오케이, 알았어.
금바지보다 사슬바지가 더 좋아, 근데. 물론 철바지보단 아니지만. 형아, 내가 위치 알려줄게, 상대방. 형아, 여기 상자 안 털렸어.
중앙이 다 털렸어?
여기 상자 안 털렸어. 형아, 여기!
여기 개꿀?
형아, 앞에 좀비.
왜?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와.
앞에 좀비가 있어서.
난 활을 안 쓰니까.
형아, 여기도 안 털렸어. 여기, 여기.
스켈레톤 가져와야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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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앞으로 가서 왼쪽, 앞으로 가서 왼쪽. 앞으로 가서 왼쪽.
아, 뭐야, 라이터밖에 없잖아, 여기.
형아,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죽어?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오케이. 황금사과 먹어, 황금사과.
어딜 까불어. 아, 잠깐만. 아, 좀, 아우, 야. 야, 그러면, 황금검 날카로움 2 붙어 있는 게 좋니?
왜?
야.
철검은 뭔데?
날카 1.
철검 써, 철검.
오케이. 더 맞출 건 없는 것 같은데?
형아, 가운데 상자, 가운데 상자 털어.
오케이, 4, 2.
바로 앞에 있는 거.
가운데 상자? 화염으로 보호밖에 없고요. 황금사과 하나?
그리고 여기도 털어. 여기 나머지 상자 있잖아. 거기 다 털어, 다 털어. 양쪽 네 상자.
블레이즈. 오, 블레이즈는 소환할 수 있겠다. 블레이즈는 소환하자. 아, 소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소환.
형아,
나 스켈레톤이랑 있음. 아, 뭐야, 뭐 아무것도 없어.
스켈레톤 있어?
아씨. 야, 뭐야? 아, 망했네, 이거? 아, 애들이 두 명이 남은 거.
형아, 내가 얘
애들 위치 어디 있음?
기다려봐. 내가 어딨지 얘네? 얘네 어딨어?
그걸 나한테 물면, 그걸 나한테 물으면
기다려봐. 아니, 나도 이거 찾는 거로는 그거 상대방밖에 안 보. 형아, 총 4명 남았어. 아, 나 있구나. 아, 아니야. 3명 남았네. 형아, 얘네 같은 팀이야, 근데.
응. 그러니까 망했다고 한 거잖아.
아니야, 형은 할 수 있어.
얘네 중앙에 있음, 지금? 중앙 정도?
아니, 중앙엔 없을 거야, 아마도. 얘네가 진짜 쫄보거든.
야, 씨, 개 같은. 야, 이거 먹고. 야, 씨!
형아, 다, 형아, 형아. 형아.
아!
어, 어. 뭐해?
야, 쟤네 같이 돌격하.
하하. 다시 합시다.
응. 보고. 아, 제발 키 좀 다른 것.
이 맵은! 아, 이 맵은. 형아, 이 맵 바로 옆으로 가자.
응?
형아, 블럭만 먹고 나 따라와. 알겠지? 첫 상자에.
오케이. 검은.
검은? 검은 내가 할게. 형은 손으로 때려, 그냥. 아, 형아, 거기 첫 상자에 칼 있으면 하고, 없으면 해.
아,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너는 첫 상자?
여기, 여기, 여기. 형.
응. 얘 바지 있고, 블럭 하나 있고.
오케이, 오케이. 아, 블럭, 블럭. 빨리, 빨리 이어, 빨리 이어, 빨리.
야, 블럭, 야, 블럭 니가 써.
아니, 왜 나한테 줘?
야, 여기 creeper 있다! Creeper 있다니까?
아씨, 망. 아, 이런 상황이 달라지지. 빨리 내려가, 내려가.
아, 돌검을 챙겨야지.
아, 나 템 개 안 좋아. 형아, 이거 줄게, 이거. 이거.
아, 내 날카 돌검이라도 쓸래?
아니, 나 이게 훨씬 좋거든.
아, 니 기사키도 하나 썼구나. 아이씨. 아, 역시 이래서.
형아, 얘, 얘, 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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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 얘, 얘, 얘. 아, 나 creeper 때문에 무서워서 못 가겠어. 아, 나.
Creeper 죽었다고! 아.
안 죽었거든?
아, creeper 하나 떨궜을 텐데, 이미?
아니야, TP 돼, 자동으로.
아.
완벽하게 죽여야 돼.
아.
Creeper 밑으로 떨어지면 무한 TP 돼.
아, 밑으로 떨.
무조건 죽여야 돼, 그냥.
죽이거나 터질 때까지 안.
형아, 나 이거 creeper 소환하는 킷 있는데.
그럼 그거 하나 쓸래?
아, 안 써. 나 아무로 할 거야.
여기서 가장,
형, VIP면은, 킷
이 상자 내 거다.
다 쓸 수 있음?
아니? 사야 돼, VIP도.
망할. VIP도 사야 한다고?
당연하지.
뭐 상대가 뭐 별거 없네.
형아, 여기 줄게, 형아, 여기 줄게. Q, Q, Q.
어. 오케이. 템은 이렇게 많이 먹어.
형아, 철검 있어, 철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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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검.
나 돌검인데?
아, 그래? 그 돌검 써, 돌검 써, 돌검. 형아, 황금사과 하나 줄까? 나 두 개인데.
이거 너한테 줘야 돼. 나 철검 쓴다?
아니야, 돌검 써. 돌검이 훨씬 좋다니까 몇 번 말해.
아, 왜 돌검이 왜 좋아 도대체?
아니, 날카 붙어있잖아. 뒤에서 눈덩이 날아온다.
아, 돌검 날카 안 붙어있거든?
어디? 아, 철검 써, 철검 써. 아, 잠깐만, 옆에서 눈덩이 날려. 제 눈덩이 다 떨어질 때까지 못 가겠는데? 아, 씨, 짜증나네. 좀 기다리자.
응.
여기 막아, 여기 막아. 여기 막고. 얘 온다, 얘 온다, 얘 온다. 우리 이길 수 있어. 쟤 템 개 없거든. 오케이, 떨어뜨리고. 아, 못 맞췄어.
쟤 겐지 스킨이다.
오케이! 아, 와, 저걸 안 죽어? 저걸 안 죽어?
저걸 안 죽냐? 와, 근데 쟤 혼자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우!
나 쟤 TNT 있는 거 아니야? 너 서로 죽여 그냥. 야, 여기서 쏴야지, 여기서. 여기서.
님 어디? 아. 거기 있으면 떨어져! 얘가 넉백해서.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아씨. 아, 쟤 뭐 하는 거야?
어차피 질 거 그냥 뭐 완벽하게 지지. 저 황금사과 먹었다. 아, 저 그냥 죽어라.
나도 황금 사과 먹음. 아, 진짜, 진짜 안 떨어지네. 우리가 올라오면 떨어뜨려 죽일 생각을 하는 거야. 하, 그냥 빨리 내려와라.
아, 마지막 한 개 못 맞췄어. 형아, 눈덩이 없나?
야, 씨!
어, 뭐야? 아, 뭐야! 와! 형아!
와, 지렸다.
아니, 얘 이거 있어. 낚싯대. 넉백 낚싯대.
와.
와!
와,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튕겨서 나가던 거야?
와, 진짜 뭐야. 와. 나 진짜 멀리 날아갔어. 아니, 한 번 때렸는데 이렇게 많이 날아간 건 낚시꾼 킥밖에 없거든.
<laughs>
형아, 나 낚시꾼 있는데 쓸까? 아, 없구나. 아, 이거 팀이구나. 아, 씨. 아, 팀 키트 좀 사야겠다.
아니, 팀 키트이랑 솔로 키트이랑 따로 사야 돼?
어! 개 불편해.
아, 개 같네.
진짜 불편해.
아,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돈 벌려고? 지들?
아, 내 거야.
바로 뭐야?
내 거라고.
얼랄랄라, 얼랄라. 아니, 바지랑 그런 건 있잖아.
오케이, 달걀 내 거.
나 이것밖에 못 털어서 나 지금 철검이랑
형아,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나오 철검이야, 이번엔.
아, 가자.
형아, 블럭 있어, 블럭?
오케이.
형아, 이거 투사체 하나. 투사체. 일로 와봐.
블럭, 나 나무 있어.
투사체, 투사체, 투사체.
아, 눈덩이 오케이.
난 달걀 있어. 어, 잠깐만, 얘 온다, 얘 온다. 오! 우리 얘 공격 가자, 공격 가자.
와우.
공격 가자, 공격 가자.
오케이, 가자.
자, 오나, 오나, 오나?
한놈.
오지 마라.
쟤는 유리로 뭘 할 생각이냐?
형아, 이거 아껴 써야 돼. 이거 투사체. 이거 아꼈어.
응.
하나하나씩 던져, 하나씩.
나 이미 하나 썼는데?
나도 하나 썼어. 오지 마라.
쟤 유리로 뭘 할 생각이야? 야, 저 나무로 점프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형아, 일로와, 일로와. 나만 따라와.
응. 아, 나무로 올라갈 거잖아.
아, 뭐야, 쟤네. 쟤 뭐해.
그걸 아니야.
얘 점프해, 점프해. 유리 위로 점프해, 유리 위로. 아, 피해, 피해. 얘가 왠지. 얘 죽이자, 일단. 얘 죽이자.
오케이.
얘 위 부셔. 부셔. 죽여, 죽여. 아, 뭐야.
아야, 저 이렇게
왜 이렇게 데미지 세?
그러니까.
아, 죽여, 죽여.
야, 쟤 실화야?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야, 쟤 돌검으로 두 방 때렸는데 피 반 칸 남았어.
아, 나 보고 있어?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네.
아, 나 근데 황금사과가 없네. 나 철검으로 그냥 두 명 다 죽였어. 허허.
근데 데미지 진짜 센 거 말이 돼?
어?
피 반칸 남았어.
형아 살아있어?
아니? 나 죽었다니까 피 반칸 남고 나 왜 튕겨져 나갔어.
아, 잠깐만, 나 스테이크 좀 먹어야 돼. 배고파.
야, 중앙에 강한 애들 많은데? 아, 지금 피가 엄청 없네? 싸웠나봐, 방금. 또 볼게.
아, 이렇게 있다가 결국엔 죽는데, 원래.
오케이, 일단.
아,
두 명 발견했는데, 그 두 명, 얘네 두 명 갑옷이랑 그게 없고, 어떤 두 명은, 한 명만 갑옷, 한 명은 갑옷이
급나게 좋아? 아예 없어?
아니? 지금 가면 안 될걸?
아, 나 블럭이, 아, 블럭이 있다.
<clears throat> 지금 그 철갑바가 보호 1 정도 붙은 것 같은 갑옷을 입고 있어. 그리고 금바지랑 철 신발이랑 다이아몬드 투구.
나 간다.
싸운다.
어, 뭐야! 아니! 나 혼자 떨어졌어.
응? 응.
아직 해보지도 못했는데. <laughs> 아, 진짜 뭐냐. 다시 하자.
근데 계속 스카이워즈만 할 거임?
이거 하고 배드워즈 2대2대2 한 판 하고 끝낼 거야.
응. 그래서 영상은 마무리지 않나?
그니까. 아직 영상 안 끝났어.
아, 그래?
어, 몰랐어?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모두 안녕!
아, 뭔 소리야!
<laughs> 아,
아, 밑에 거 내 거야, 내 거라고. 형아, 나.
니 거야, 이게!
아, 템 좀 줘, 진짜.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나이스. 형아, 돌검.
아니, 나 이거밖에 못 구했어, 이거.
형아, 이거 줄게.
이거.
돌검 날카.
아, 나 돌검 날카 있어.
여기. 아, 있어? 형아, 나 투사체 하나만 줘, 투사체.
응, 있어.
형아, 달걀이랑 그거 있어?
아니, 나 경치병밖에 없어.
아, 우리 투사체가. 나 활 있어, 활. 화살이 10발밖에 없어. 빨리, 빨리 중앙 가자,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철 캐면 안 돼?
뭐 저렇게 해.
어짜. <clears throat> 이래서 우리가 죽을 듯?
가자, 가자, 가자. 공격해.
지금 공격하자고?
어부지리, 어부지리, 어부지리.
야, 지금.
어부지리, 어부지리.
어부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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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부지리!
죽여, 죽여, 죽여.
야, 잠깐만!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야, 잠깐만! 야, 나 어떻게. 야, 나 용아! 아! 날 죽어! 안녕!
아, 나 죽었어. 아, 안 죽었네?
안녕!
아, 나 죽어. 아, 나 죽었어. 아.
안녕! 안녕! 아.
형아, 형아. 형아, 너 키트을 사.
나 용암에 죽었다니까? 어?
아, 키트을 사.
<laughs> 키 어떻게 나?
형아, 내가 알려줄게. 일단 로비로 나와봐.
아니, 코인이 없다니까?
아니, 뭔 코인이었어. 봐봐. 여기
나 혼자 로비로 못 나와.
그니까 로비로 나오라고.
나 혼자 못 나온다고.
왜 못 나와? 난 나왔는데.
그래? 그럼 팀 잠깐 끊을게.
아, 뭔 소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방법이 있어. 이렇게 한 다음에
팀 안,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됐다.
오케이, 왔지? 로비로.
응.
그러면 서버로 내가 형아 서버로 소환시킬게.
어, 로비로 어프. 갈 수 있겠다. 나 간다.
자, 아, 기다려.
로비로 간다.